제 인생 첫 사천왕 뽑으러 가는 길이거든요. 거상 복귀한 지 지금 한 네 달 조금 더 됐나? 네 달 정도 된 것 같은데, 어, 딱 네 달 됐겠다. 됐는데 지금 기린이 십일월 이일생, 오늘이 이십오일이네요. 이십오일이니까, 아, 뭐야, 어디가 이십오일이니까 얘는 그러면 이십삼 일 됐나? 삼 주 정도 됐는데 삼 주 동안 백삼십오억, 백삼십오억 먹였고요. 얘는 구월생이네. 어, 엄청 오래됐구나. 지금이 십일월이니까 두 달 됐다.
外面如何？
두 달 동안 백사십팔억. 얘를 단 거를 달고 다니다가 만렙 절경을 도저히 못하겠는 거예요.
外面如何？
그래가지고 기린에다가 바꿔 달았거든요. 아이, 이게 아니구나. 제석천의 사자한테 가서 사천왕 전직을 시켜볼게요. 제 첫 번째 사천왕은 다문이고요. 오케이, 선택했고, 아, 확인. 어.
ほらほら、元気出して。
그리고 베이, 범자석판 베이 스무 개, 결빙석 오십 개, 현무부 하나, 그리고 봉인해서 두 장을 넣으면은 전직을 할 수가 있어요. 아, 단 것도 없애야 돼?
환수왕께서 명하신 것들은 모두 지켜야 해.
오케이, 단 거 없애고
ほらほら、元気出して。
잡아였고, 아, 다문천왕. 아, 얘가 보태시 아마 육일팔일 건데 맞나 모르겠네.
하나를 알면 만 가지를 헤아릴 수 있지.
돌아설 순 없다.
아우, 일일명 목소리가 좋네.
저들을 베어 넘겨라. 여기서 끝나리라.
제가 평화
어쨌든 제 첫 번째 사천왕 뽑았고요. 특성, 여러분 그 특성도 모르는데 눈사태이든가? 맞네. 눈사태 데미지가 십 퍼센트 증가합니다.
헤아릴 수 있지.
특성이구나. 이거는 만드는데 일억 원 정도밖에 안 드는데, 이거는 영강이어도 물속성 추가 데미지가, 속성 데미지가 삼 퍼센트 올라가서 이거는 빨리빨리 만들어주는 게 좋아요. 극반은 만드는데 십억 정도 들고요.
사, 삼, 이, 일.
와, 전투력 백만 줄은 거 실화야? 이백구십만이었는데? 와, 채뻥이 이만큼 심하게 심하구나.
경기 시작했습니다.
신령님, 저의 부름이 들리시나요?
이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이 번 부대.
수메산은 평화롭습니다.
F가 눈사태 육백 달고 다음은 흡기수환이 오백이네.
아,
차가운 얼음처럼
와, 아, 죽었어?
잊지.
일단 여기서 한 오십, 백 정도 찍고 여기로 가볼게요. 와, 몸머리 잘 되네.
영 번 부대, 이 번 부대,
F, R이었나? R, R이 이거고.
삼 번, 이 번,
아, 어렵다. F라고? 왜 F지? 어.
삼 번 부대, 이 번 부대,
아, F라고? 미안해. 어, 잘 잡히네.
차가운 얼음처럼.
영 번, 이 번 부대,
아, 만화 오래.
사 번 부대,
제가 평화를 지키겠습니다.
어어, 어, 어.
절대 잊지.
아,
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
F, R.
차가운 얼음처럼.
잘 잡힌다.
사 번 부대,
제가 평화를 지키겠습니다.
어?
절대 잊지.
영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, 이 번 부대,
R.
영 번, 이 번 부대, 영 번, 이 번 부대,
차가운 얼음처럼.
아, 이래, 이래서, 아,
사 번 부대,
제가 평화를 지키겠습니다.
알긴 알겠다, 사냥이 힘들다는 거. 뭐야? 피가 이거라고.
하나를 알면 만 가지를 헤아릴 수 있지.
왜 이렇게 많냐?
사 번, 이 번 부대.